8 곱하기 6?
아, 야이씨. 뭐 8 곱하기, 아니, 하나, 둘, 셋, 넷.
8 곱하기 12.
그래. 아이, 똥개. 8 곱 4. cm의 정육면체를 싼데 2cm잖아. 그럼 2cm는 이렇게 작겠지. 이렇게 조그만하겠지. 2cm는.
네.
이해 가요? 한꺼번에 부피 계산해줘도 되는데 뭐 어차피 나눌 거니까 여기에 2가 이렇게 몇 개 들어가? 2가 몇 개 들어가지? 가로에는 3번.
2.
여기에 이렇게 2가 조그만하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잖아.
부피를 구해야 돼.
부피를 안 구해도 돼. 왜냐하면 여기서 이렇게 선생님이 이렇게 쌀 거 아니야. 이렇게 2를 이렇게 6으로 딱 맞춰서 쌀 거 아니냐.
네.
그럼 여기에 개수만 해주면 되지. 그러니까 2가 이 가로가 이 6에 몇 번 들어가? 3번. 자, 바로 할게. 3번. 그리고 여기 8이니까 이 8에도 2가 몇 번 들어가? 4번.
어.
무슨 얘기인지 알죠? 그럼 여기 12도 2가 몇 번 들어가?
여섯 번이요.
6번. 이따 계산할 거고. 자, 그리고 여기 14에는 2가 몇 번 들어가?
일곱 번이요.
7번. 그리고 10에는 5번.
다섯 번이요.
마지막 4에는 2번.
두 번이요.
계산해 볼까요? 4, 3, 12 곱하기 6은 72 개.
12, 75요.
같이 7, 5, 35 곱하기 2는 어?
35, 70.
<laughs> 잘한다. 70개. 그럼 몇 개 차이 누가 더 많이 들어있어요?
가요.
가 상자에 2개가 더 많습니다. 그렇게 써야지.
아, 그거는 배웠잖아요, 저.
그래, 100cm지.
그러니까요, 제가 말하고 싶은 건요.
네.
2를요. 세제곱 센치를 곱해갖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요. 그게 안 배운 건데요.
그래?
곱하면은 6이 되고 막 그러면은 8에 8.
그리고 1m가 100cm인데, 센티미터인데, 우리가 이게 어떤 박스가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그럼 부피는 여기다 1, 1, 1, 2 갖고 이게 세 번 곱했다는 뜻이거든? 1m가 3개 있다 이런 뜻이잖아.
네.
그럼 센치도 똑같겠지. 선생님 요거 1m라고 했으니까 이게 100이라고 한다면 100, 100, 100 곱하면 이게 만이잖아.
네.
어? 만에다 또 100 곱하면은 공이 두 개 더 올라가잖아.
네.
그럼 만에서 두 번 더 올라가면 몇이야? 10,000원, 10만원, 그렇지.
100만.
100만 원이 되는 거야. 100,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단위도 여기서 나온 거야. 센치가 3개 있다. 그 뜻이야, 이게. 그래서 공이, 그렇지.
1m가 3개 있잖아요.
1m가 3개 있으면 1 곱하기 1 세제곱 센티미터, 아니, 세제곱미터. 그리고 100만. 응?
그거를 배웠었나요?
배웠죠? 100만 세제곱, 이거부터 읽는 거야. 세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아니, 근데 맞아요.
12. 선생님 빨리 그릴게. 얘가 12입니다. 정육면체는. 근데 우리 정육면체의 겉넓이 구하는 건 쉬웠잖아.
네.
그러니까 여기에 이 한 면이 12 곱하기 12는 144지.
정육면체 건널비를 어떻게 배웠더라요?
한 면의 넓이를 구한 후, 얘가 구한 후 곱하기 6, 육면체니까 곱하기 몇 해주면 돼?
네.
곱하기 6 해주면 되겠지. 응? 이따 계산할 거고. 자, 그리고 여기가 좀 길게 있네. 6하고 4래. 선생님 여기다 그릴게요. 6하고 4가 있는데 찍 좀 긴 막대 모양의 직육면체가 있대. 그런데 여기 네모를 구한대. 근데 이거 선생님 저번에 예전에 그 빨리 구하는 거 알려줬잖아. 이게 겉넓이가 같다 그랬죠? 그러면 여기 넓이를 먼저 구해. 저 밑면이라 할게요. 여기 밑면의 넓이는 몇?
24,
24가 양쪽에 다 있지.
8, 4, 8,
48. 얘가? 그러면은 얘가 48이 됐고 단위도 뭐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죠. 응?
네.
그리고 이 옆에 면 넓이는 선생님 그랬잖아. 이거를 쫙 펼쳐. 6, 4, 여기도 6을 쫙 펼친다 그랬지. 그리고 이쪽에도 4. 그러면 이걸 쫙 펼치면 6, 4, 6, 4 다 이렇게 앞으로 당기면 6, 4, 6, 4 더하면 몇이야?
10, 20.
22지. 그런데 쫙 펼친 다음에 이게 또 어떤 새로운 뭐 세로가 되겠지. 그럼 더하기 20 곱하기 네모가 이거가 된대. 144 곱하기 6.
너무 어렵다.
그죠? 그러면은 먼저 이거를 선생님하고 계산해 보자. 144 곱하기 6. 자, 6, 4, 24, 2 올라가고 6, 4, 24, 26, 2 올라가고 6, 1은 6, 864지.
네.
그러면 이거 864를 여기서 빼. 또. 그럼 864에서 48 빼면 몇?
816. 816.
816이지?
네.
816이 20 곱하기 네모지?
네.
맞습니까?
네?
맞잖아.
네?
맞잖아.
이게 딱 안 되는데요.
소수점으로 나오겠지. 자, 여기서 쉽게 선생님이 하는 방법 알려줄게. 이거를 2로 나누면 10 곱하기 네모잖아.
네.
여기로 2로 나누면 408이잖아.
네.
그럼 요걸 10으로 나누면 점만 찍어주면 되잖아. 40점
아하.
쓰세요. 40.8cm. 그럼 이거를 부피를 먼저 계산해 보자. 자, 같이 10, 5, 4 곱하면
다 200이요.
200이지, 200. 200에 5배래. 그럼 몇이야?
1000이요.
1000이지. 쉽네? 자, 1000 세제곱 센티미터가 나왔어.
거기까지는 잘했어요.
근데 똑같은 수를 3번 곱해서 1000 되는 거 있잖아.
네.
딱 하나 있잖아. 몇이야? 너 네모 곱하기 네모 곱하기 네모가 1000 되는 게 딱 떨어져요.
저 그냥 전
1. 2 곱하기 2 곱하기 2는 몇이야?
8이요.
딱 한 번만 해보면 돼. 3 곱하기 3 곱하기 3은 몇이야?
27이요.
5. 자, 막 올라가죠? 4 곱하기 4 곱하기 4는 몇이야?
12세.
어? 좀 안 되지.
64?
5. 어디까지 되나 볼까? 5 곱하기 5 곱하기 5는 몇이야?
75. 가 아닌가요? 75 맞죠?
125. 6 곱하기 6 곱하기 6은 몇이야?
30,
잠시만요.
1000에 점점점 가까워지잖아.
네. 210.
6. 자, 7 곱하기 7 곱하기 7은 343. 자, 거의 다 막 올라간다. 8 곱하기 8 곱하기 8은
잠시만요.
512. 자, 9 곱하기 9 곱하기, 이건 쉽다. 9 곱하기 9 곱하기 9는
예? 잠시만요.
이건 좀 쉽잖아. 반올림한 게 없으니까.
70, 729.
700, 그렇지. 10 곱하기 10 곱하기 10은 몇이야?
1000이요.
여기까지는 좀 알고 있으면 돼요. 응? 알겠죠? 어? 응. 재미삼아 11 마지막 11 곱하기 11 곱하기 11이지.
네.
근데 이게 121이거든?
네.
그럼 여기서 11이잖아. 근데 여기서 121이 두 번 이렇게 121, 121 이런 개념이잖아.
네.
1331, 1331 좌우 대칭. 신기한 거 보여줘? 얘랑 더하고 얘랑 더해서 4 되면 11의 배수. 예전에 했는데. 넓이는 몇이야? 여기 하나의 넓이는
하나의 넓이가
384 여기다 써놓고, 하나의 넓이는 네모 곱하기 네모지.
42?
아니, 아직은 모르니까. 네모 곱하기 네모가 하나의 넓이지.
네.
근데 육면체니까 저기 네모 곱하기 네모가 몇 개 있어? 육면체잖아.
근데 정육면체는요, 육각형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육면체라는 게 면이 6개가 있잖아, 주사위가. 그치? 그러니까는 네모 곱하기 네모가 몇 개 있어? 면이. 하나, 그렇지, 6개가 있지. 그러면 이게 6개가 있다는 거지. 네모 곱하기 네모가 모르지만 이게 6개가 있는데 이게 384 제곱센치가 있는 거지.
네.
맞습니까?
네.
네. 그럼 네모 곱하기 네모는 우리가 6은 나왔으니까 얘를 6으로 나눠주면 반대로, 그러면 6으로 나눠봐. 몇이야? 6, 6에 36, 24 남지. 24가 6에 몇 번 들어가지?
6번.
다시 24.
아니, 4번.
4번 들어가지?
네.
이건 쉽잖아. 똑같은 수 곱하기 똑같은 수가 64 나왔어. 몇입니까? 한 변의 길이는. 구구단.
8.
그렇지. 그럼 여기가 8cm가 되는 거지. 근데 너가 문제 풀어봐. 8cm야, 한 변이. 근데 문제가 뭡니까?
그러게요.
문제 읽어봐. 모든 모서리 길이 합이잖아. 모든 모서리.
네.
팔이 몇 개 있어? 길이가?
이게 아예 무슨
팔이 여기 4개 있죠?
네.
옆에도 4개 있지?
네.
밑에도 4개 있지?
네.
그럼 모든 모서리의 길이는 8 곱하기
8 곱하기 6?
아, 야이씨. 8 곱하기, 아니, 하나, 둘, 셋, 넷.
8 곱하기 12.
그래. 아이, 똥개. 8 곱하기 12지?
96?
그렇지. 96 쓰세요. 그럼 클리어. 오늘 마지막 단원평가까지는 클리어. 자, 선생님 그래도 마지막 쪽에 거의 다 해줬어. 6문제 중에.
너무 어렵네요.